카구야가 해적이라던데? 어, 체력 안 찍은 이십 킬로미터 심화. 음, 딴 애들은? 음. 님들 이거 지금 제가 피곤해서 그런가 지금 아, 숫자가 잘 안 읽히거든요? 주, 주함포 십육 점 육 킬로미터인 거 맞음? 어? <laughs> 이건 만 팔천오백의 문제가 아닌데 왜 십육 점 육인데 이 자식. 오케이, 저 라인은 망했다. 시작부터 망했다 저긴. 어, 잠깐만, 나 진짜 자러 가야 되나? 숫자가 왜 이상하게 읽히냐? 몬타나 부포가 왜 십 점 오지? 피탐은 십칠 점 삼이고. 이상하다. 이건 또 스톡이네. 그래, 스톡은 그럴 수 있어. 뭐임? 얘는 부포, 부포를 왜 찍다 말았어? 왜 십일 점 사야? 할 거면 다 하지. 적팀은 검사를 못하지. 걔는 정확한 스펙이 안 나오니까. 어, 어지럽네. 레이더, 레이더, 레이더. 얘 찍은 것 같은데? 버붕이? 어, 찍었다. 근데 속도기 안 꼈네. 아, 난 이 바람 소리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거. 얘가 근데 몰라, 이십 킬로미터 이렇게 쏴서 한 라인 터트릴지. 아무도 모른다 그건. 자, 셔먼과 데어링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.
시키시마가 바다를 가르는 모습이 보고 싶다.
시키시마? 그 미카, 미카사 말하는 거 맞나? 자매함? 어, 어뢰 맞나? 까비. 형님 빠지셔야 될 것 같은데요.
나는 진짜 노보시비르스크 이 부분만 없었으면 좋겠어. 배가 너무 길어. 필요 없이. 뭐고? 선의 반경은 줄지 않을까? 아, 근데 아무리, 아무리 장거리라지만 집탄 꼬라지가? 페트로랑 차이점? 페트로가 더 쌤. 진짜, 진짜 이건 팩트임. 측장 얇아지고 삼백육십 도 회전 잃고 그저 탄속 좋다도를, 관통력 높다도를. 뭐야, 다 도망가네?
前方に魚雷発見。このエリアを占領してください。了解しました。
근데 아까 리가한테 난 시타 하나도 안 난 게 좀 충격인데? 난 양면 전쟁 하면 안 되니까 왼쪽으로 가자. 형님, 상남자답게 구십시오. 아니, 차라리 초군함을 낼 거면은 스탈린이 훨씬 더 나았을 텐데. 스탈린 계통도에서 갑자기 이탈리아 기반 순양함이 나왔어. 얘 포각 어땠음? 나 기억 안 나. 좋았나? 얘들아, 야마토 솔비가 아니다. 네가 먼저 조져.
크레딧으로 안 팔면? 아니 그러면 현금 자원도 회수하고 크레딧까지 회수할 수 있다고? 미쳤다. 이거 당장. 아, 왜 안 팜? <laughs>
全艦へ、この目標に集 中攻 撃してください。
근데 그건 얼리 액세스라 봐야지, 자원 회수를. 우리 뭐냐, 우리 경매처럼.
敵駆逐艦を発見。
야, 이제 슬 집탄 좋아진다. 라그나르 거슬리는데 죽여줄 사람?
全艦へ、支援射撃をお願いします。
A 뭐, 뭔 일이 있었냐? 왜 다 털렸지?
この目標に集中攻撃してください。素晴らしい活躍でした。
저게 두 발이 박히네.
火災発生。
저 야마토는 뭐 할 생각이 없나봐.
全艦へ、占領してください。
잉. 허! 이 단계 집탄? 죽어! 아
我々が優勢です。
근데 여기, 여기 전함들이 우리가 A 싸움 개 털려가지고 좀 무섭네.
敵巡洋艦 撃沈。
참 좀 끄자 이건.
敵戦艦を発見。
어? 야, 야마토 이 거리에서 시타 나지 않나? 안 나나? 아 근데 야, 집탄이 좋아지는 거리가 아니야. 난다 난다.
戻ってください。
딜 잘 박히네. 친구야, 라그나르는 레이더가 있는걸? 야, 그래도 캡은 우리가 먹고 있어. 근데 외양이 아나폴리스한테 지금 깝치고 있다. 좀 문제임. 야, 좀만 더 꺾어. 좀만 더, 좀만 더. 야, 불 좀 붙여놔야겠다.
본인 갑판 오십 밀리미터. 글로 들어오면 어쩔 수 없지. 나의 역, 약점을 아네. 아니 형님 또 측장을 내주시면은 다시 꺾어. 돌아와. 슬라바 조심. 에, 또 꺾고 싶지 않아? 꺾고 싶지 않아? 여기 순양함 하나인데. 어! 쟤는 안된다 이제. 깡. 어, 야, 아나폴리스 조졌어.
いい試合でした。健闘に感謝します。
설마 이 거리에서 될까? <gasps> 야, 아무리 슬라바가 크렘린보다 얇다지만 쟤도 역경, 역경사 심한데 이게 되네. 근데 이제 좀 이상인걸? 오! 야, 상부에 다 박으면 좀 아파. 이거, 이거 주포 잠궈야 돼 이건. 뭐 고장냈다. 야, 주포 깬 거 같은데. 포메른 형, 나 대신 어그로 좀. 배 까고 싶지 않아? 맛있어 보이지 않아? 어? 아닌가? 아, 저 조지아 저 어떡하냐. 저희 포메르는 왜 갑자기 돌격하나요? 배 까고.
退避すべきです。
이건 주포 잠근다고 해결될 게 아닌 것 같은데. 아씨 어떡하냐 진짜.
호멜은 살려야 한다. 그래, 꺾어 꺾어 꺾어. 그래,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꺾어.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. 호멜은 잡, 잡고 싶지 않아? 어차피 죽은 목숨이다 이건가? 아, 시마카제님 스파탄만 해주십시오. 갑자기 다 죽네. 이거 버붕이랑 어, 셔먼이 조지아를 잡으면 돼. 그럼 난 슬라바랑 시간을 보내야겠네. 버붕이가 죽으면 안 됐는데. 지금 얘랑 나랑 관통 비슷하나? 그 정도까진 아닌가? 근데 왜 갑자기 배를 까지? Why?
我々の勝利が間近です。
이제 시타 안 나는 각인가? 이제 안 나는 건 아니네. 왜요? 와!
全艦へ優先目標の位 置を伝達します。
아 근데 법... 아 뭐야 버붕이래.
優先目標の位置 を伝達します。
조지아 잡으면 몰라. 어 진짜 모른다. 셔, 셔먼 힘내. 오케이.
皆さん、見事な試合でした。
저 슬라바가 안 던졌... 얘를 잡았어야 됐네.
我々が優勢です。
슬라바가 왜 날 쐈지?
戦闘終了まで残りご
어, 근데 주포 관리 잘해야 된다. 일단 라그나르는 저기 기어갔고. 오케이, 썬더러 또 꺾죠. 확kill 내야 돼, 확kill.
偵察情報が必要です。申し訳ございませんが、無理です。
시타델, 시타델, 시타델! 그렇지. 자, 빨빨빨. 나이스.
我々が優勢です。
이거 슬라바가 던져서 이겼다. 고맙다, 슬라바. 야마토님, 정정당당하게 싸웁시다. 어, 잠깐. 이거 내가 보기엔 싸우는 게 아닌 것 같아. 싸우면 안 된다. 이탐 꺼, 꺼진, 꺼질라나? 야마토가 다시 복종의 자세를 취하네요. 맞긴 많이 맞는데 시타가 별로 안 난다. 오케이, 근데 런치면 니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지금 장전 됐겠죠? 슬슬. 다시 꺾어. 음, 니가 뭘 할 수 있노? 음, 쟤 죽었다.
에이, 이십칠만 딜 정도면 뭐 성공했지. 야! <laughs> 아니 저거래 저게 안 죽어. 아니. 아, 끝까지 킬을 못 내네. 그래, 셔먼 잘했다. 네, 슬라바가 왜 던졌을까요? 갑자기. 아하. <laughs> 이유를 알겠구만. 그래, 라그날은 좀 하더라. 음. 슬라바한테 구만 딜, 야마토한테 구만, 얘네 둘한테만 십팔만 딜, 썬더로 합치면 이십만 딜. 아까 외양? 야, 이 정도면 어, 평범해. 요즘 공방에서 사십구 퍼센트? 잘하는 친구야. 근데 사거리 높이탐 노체력 외양은 좀 어지럽긴 했다. 응? 아니 딜은 좀 뽑네.